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오전 열한 시 이십일 분 재판관 전원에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그 순간 나라 전체가 흔들렸고 수백 수천만의 국민들이 그 순간을 바라보았습니다. 누군가는 울면서 바라보았고 누군가는 환호를 했죠. 이정미는 이 판결 하나로 좌파의 영웅이 되었고 머리에 실수로 넣은 헤어롤마저 칭찬받을 정도로 민주당에서는 최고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그랬던 이정미의 최근 근황이 화제인데요. 박근혜 대통령을 억울하게 탄핵시키고 모든 명예를 손에 얻은 이정미는 최근 이러한 경력을 바탕으로 대형 법무법인에 스카웃되었다고 합니다. 대형 법무법인의 상임 고문 변호사로 엄청난 돈을 벌게 되었는데요. 이정미에게 소감을 직접 물어보자 이정미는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 퇴임 후 법무법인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 지금이 너무너무 행복하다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한 그 결과물을 누렸습니다. 아이들도 이제 다 자리를 잡았고 이젠 강아지도 입양해서 주말마다 강아지를 데리고 가족과 여행을 떠내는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정미는 기독교인이라고도 알려져 있는데요. 기독교인이란 사람이 전광훈 목사처럼 이 우파를 위해 뛰는 것도 아니고 좌파들을 위해서 나라를 망치는 게 말이 됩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되어 벌금과 추징으로 모든 돈을 잃고 심지어 병원비도 없고 생활비도 없자 남동생 박지만이 놀러, 놀라가지고 찾아와가지고 병원비와 생활비를 도와주고 있다 합니다. 심지어 오래된 감옥 생활로 몸은 다 망가져서 지금은 건강에만 집중하면서 언론에도 얼굴을 가끔 볼 수 있는 상황이죠. 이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킨 이정미는 영웅이 되어서 돈도 실컷 벌고 매주 강아지와 가족과 여행 다니면서 행복하게 살고, 박정희 대통령부터 대대로 나라의 모든 삶을 바친 애국자 박근혜 대통령은 건강과 돈까지 명예까지 모두 잃고 살아가고, 이게 맞는 세상입니까 여러분? 이정미는 뿐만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문재인에게 청조 근정 훈장까지 받았습니다. 이 훈장은 공무원 중에서도 공적이 뚜렷한 사람에게 수여하는 것으로 그 중에서도 청조 근정 훈장은 가장 등급이 높은 일 등급 훈장입니다. 그야말로 모든 명예를 다 이정미에게 몰아준 거죠. 이정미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키고 문재인에게 청조 근정훈장까지 받으면서 이 훈장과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지어 대형 법무법인의 상임, 상임 고문까지 되면서 우리나라에서 거의 가장 높은 명예를 얻게 됩니다. 이정미는 이렇듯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가장 큰 수혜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녀는 과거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으로 살해를 당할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는 모임, 일명 박사모 카페에서 누군가가 헌재의 팔 인 체제에서 이정미가 사라지면 칠 인이 된다. 그러면 이 재판을 막을 수가 있다. 저는 이제 살 만큼 살아서 나라를 구할 수 있다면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정미를 내가 죽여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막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그걸 실행하지 못하고 수사에 부담감을 느끼고 자수를 했는데요. 근데 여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고작 잡고 보니까 그 범인의 나이가 스물다섯 살이었다는 겁니다. 그를 보면 자신은 살 만큼 살았다고도 했고 박사모 회원은 보통 연령대가 높습니다. 스물다섯 살이 박사모 회원이었다는 건 믿기가 어려운 일입니다. 과연 이 사람이 진짜 박사모 회원인 건 맞았을까요? 이 사건으로 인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잠재적 살인자, 테러범으로 보여지며 박근혜를 사랑하는 모임, 이 박사모는 폭력적인 이미지, 살인자가 있는 이미지가 씌워졌습니다. 그러한 프레임이 씌워진 거죠. 이 사람은 박사모 회원도 아닐 가능성이 높은데 이 사람으로 인해 박사모 회원들은 잠재적 살인자들이 된 겁니다. 저는 아무리 봐도 이분이 진짜 박사모 회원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글을 올려 박근혜 대통령을 곤란하게 여론을 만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너무 의문스럽지 않습니까? 살 만큼 살았다고 한 사람이 알고 보니 스물다섯 살 청년이었고 그 사람으로 인해 이정미가 목숨 걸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영웅처럼 묘사되었다는 것이 말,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그 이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사법부가 오염되고 이런 상황 속에서 결국 우파의 중요한 인물이 나서게 되었는데요. 바로 조희대 대법원장입니다. 현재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되어 당시엔 후보였고 지금은 후 대법원장이 되어 사법부를 이끌어 나가고 있죠. 윤석열 대통령의 탁월한 안목이 보이는 부분입니다. 조희대 같은 경우에는 옛날부터 남들의 의견에 휘둘리지 않고 본인의 정의와 소신대로 판결하는 것으로 유명했다 합니다. 이정미와는 완전히 다른 부분이죠. 이정미 재판관 같은 경우에는 당시 엄청난 탄핵 선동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원하자 그거에 휩쓸려서 법치주의가 흔들린 거 아닙니까? 이 여론으로 인해 법이 흔들리면 어떡합니까? 법이라는 건 항상 공정하고 똑같은 자세를 유지해야 되는데 여론이, 여론이 너무 강세하다고 해서 좌파들이 선동한다고 해서 그런 이유로 법이 흔들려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시킨 거 아닙니까? 이런 부분이 이정미가 그랬다면 조희대 대법원장 같은 경우에는 그때조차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할 당시에 당시 헌법재판관 모두가 박근혜는 유죄고 탄핵시켜야 한다라고 팔 인의 헌법재판관이 다 얘기했지만 특히나 직접 탄핵 선고를 한 이정미 같은 경우는 박근혜 대통령을 유죄로 판결을 했는데 오직 조희대 대법원장만이 여론에 휩쓸리지 않고 본인의 소신대로 이야기했다 합니다.
이거는 뇌물죄라고 하는데 전혀 뇌물죄가 아니다. 조희대는 박근혜 대통령은 자신에 대한 어떠한 뇌물도 요구하지 않았고 이익을 취하지 않았다. 이건 무죄로 판결해야 한다고 주장했답니다. 조희대는 그 이후에도 청문회에서 왜 박근혜 대통령을 무죄로 했느냐에 대한 민주당 의원의 질문에도 똑바로 대답을 했는데요. 조희대 대법원장은 당시에 정유라가 말을 받았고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이 돈을 받은 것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답니다. <coughs> 심지어 박정희 대통령을 친일파로 묘사하는 방송이 나오자 조희대는 개인의 인격을 악의적으로 공격하는 이 방송은 문제가 있다, 어떤 공익이 있는지 알 수 없다며 강력하게 비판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정미는 그렇게 잘 살고 있는데 그러면 정작 박근혜 대통령은 어떻게 살고 있느냐? 박근혜 대통령은 재산이 정말 하나도 없다 합니다. 유영하 변호사는 박근혜 대통령의 재산은 원래 집 한 채와 월급 저축 통장밖에 없었는데 그나마도 추징과 벌금으로 모두 다 없어졌다고 밝혔습니다. 퇴원 후 집을 구해야 할 때는 추징금과 벌금으로 무일푼 신세였기 때문에 거처할 곳 마련이 정말 어려웠다고 합니다. 남동생 박지만까지 찾아와 여러 가지 방법을 박근혜 대통령과 이야기할 정도였는데 결국 가세연 김세의 대표로부터 이십오억 원을 빌려서 집을 샀고 십오억 원은 갚은 상태라고 합니다. 현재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 연금조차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전적으로 정말 어려운 상태라 지금은 박지만 회장이 생활비를 보태주고 있습니다. 문재인 지지자들이 서민 대통령이라고 부르는 그 문재인은 월 천사백만 원씩 연금을 꼬박꼬박 받아갑니다. 한 달에 천사백만 원입니다. 심지어 경호원도 어마어마하죠. 이게 서민 대통령 맞습니까? 심지어 의료 혜택, 온갖 해외 여행비 지원까지 사실상 이천사백만 원을 쓰면서 살 필요도 없습니다. 워낙 대통령 예우가 많아서요. 탄핵으로 대통령 자리에 앉아서 나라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든 사람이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탈원전, 부동산 역대 최고가에 최저시급 올려서 경제 개판 나서 물가 폭등까지. 문재인은 반드시 심판받아야 합니다.